오, 뱀! 뱀! 야, 예술이다, 고기. 역시 이동식표 수육은 좋아.
자, 먹자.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최홍만, 최홍만, 최홍만.
푸짐한 저녁상 앞에 앉으니 김장의 고단함도 어느새 사라진 표정인데요.
진짜 놀러 와서 가장 고생 많이 그리고 애써주신 우리 홍만이에게 박수!
애써주신.
영지표 쌈을 수고한 홍만 씨에게 먹여줍니다.
홍만 형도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얘는 막.
아, 너무 커.
너무 너무 야채 위주죠.
절인 배추에 수육과 굴, 김치소를 넣고 돌돌 말아 먹어보는데요. 아홉 시간 동안 힘겹게 만든 김장김치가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내가 한 번 사줄게.
얘는 위가 얼마나?
아니야, 나 이렇게 먹어.
내가 내가
너 왜, 왜 이렇게 못 먹어?
아니, 아니, 나 그만. 여기 너무 커, 이거는. 아니야, 그만. 싫어.
알겠어.
너무 커, 그러면.
또 싸워?
아니야.
내가 한 번 한 번 싸준다.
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싸줘.
니네 자꾸 싸우면 결혼시킨다.
여기서 이제.
홍만이 형.
어?
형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엉덩이 작은 여자.
아, 진짜?
음.
아니 그게 아니라 고기 얼마나 익히는 거 좋아하는지 물어본 건데.
이게 어떤
네가 뭐 네가 먹잖아.
내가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고 했는데 여자가 그냥 안 좋아해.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고.
형 그럼 진짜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남자 같은 여자.
남자 같은 여자?
어. 약간 보이시한?
음.
그냥 성격도 좀 활달하고.
그러니까 내가 성격이 여자 같아가지고 남자 같으면 좋겠어.
아.
이따가 홍만이 형이 좋아하는 보이시한 약간 스타일의 여자 연예인이 아마 우리 집에 오는 걸로.
여자가 온대?
우와!
알고 네.
정말? 누구야?
악주와 친분이 있는 사람인데.
누구지?
근데 내가 알기론 그분 천상 여자로 알고 있는데.
그래?
아, 너 누군지 알아?
아, 털털한데 애교가 많고 너무 귀여워.
애교, 애교 많은 거 좋잖아요. 내가 느낀 바로는 어느 정도의 약간 그런 좀 당당함.
아. 아, 당당함.
아, 있지, 있지.
당당함.
나 예전에 같이 밥도 한번 먹은 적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방송도 많이 같이 했잖아.
어, 방송도 같이 했지.
아, 뭐해?
그러면 걔 아니다.
너 저거 같아 지금.
아니다.
닭갈비집 사장님인데 볶음밥 볶아주는 거 같아. 볶음밥 볶아주는 거.
어, 영지 빵 터졌다. 영지, 영지 터졌다.
멋있게 말하는 너 지금 닭갈비집 사장님.
영지 터졌다. 어, 어. 회전.
영지야, 아, 야! 야!
지금 지금 바로 봐야 돼요. 지금 지금.
눈 감고 있어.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
저 좀 강해졌어요.
어. 어. 홍만이 형, 영지 귀여워, 귀여워한다. 귀여워한다.
어, 계속해, 계속해.
뭐야, 오빠. 나야, 영지야.
써니지.
홍만이 형이
영지 성공한대요.
어, 뭔데?
서운하대.
왜?
나야, 영지야 했더니 오빠가 써니야.
영지야, 써니야
써니지.
끝난 게 아니야. 영지의 매력 발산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보이.
그럼, 그럼. 지금 해야 돼.
이걸로 끝이야.
영지야, 지금 해야 돼.
지금 지금
지금 내가 하면 오늘 안에 안 끝나.
아, 그 포켓몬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혹시 고라파덕 아세요?
어, 알아, 알아.
제가-
어, 알아, 알아.
오리너구리.
아니야, 괜찮아.
아, 그래?
고라파덕 흉내낼 수 있어 똑같이?
넌 뭐하냐? 어?
바닥 바닥.
네.
어.
어떡해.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써니와 영지 중에 누구죠?
아, 써니.
마지막 한번 기회. 마지막.
반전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야, 오빠 하나만 더 해봐. 영지야.
아, 안타깝네요.
영지야, 어깨 하나만 더 해봐, 빨리.
제가 써니 선배님 흉내 낼게요.
조금만 내게 친절하면 어때?
네.
오케이. 형 봐요.
조금만 내게 친절하면 어때? 어때?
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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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니.
아, 아, 왜?
그러면 제가 저희 춤을 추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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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홍만 씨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 눈빛 없어요.
눈빛.
좋아, 좋아, 좋아!
이래, 이래, 이래. 홍만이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이고, 예쁘다.
예!
와.
써니 영지.
와, 좋아, 좋아.
자, 좋았어요. 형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누구야, 형? 자, 영지!
영지. 영지.
영지!
아, 여기서 또. 누나, 써니 누나 보여줘야죠.
아,
홍만 형은 좋겠다.
어우, 자.
와, 써니, 써니 끼부리는 거 봐.
오, 갑니다. 야, 오, 갑니다. 야.
아, 많이 많이 해. 수기분이 제발
써니 끝. 써니 끝.
아, 안 돼요. 저 안 돼요.
좀 이따가 여자 한 명 오시잖아요.
네.
확실하게 삼 파전을 해서.
네.
어, 뭐야, 뭐야, 이게, 이게, 깜짝이야. 진짜, 진짜.
진짜 뭐야?
누구세요? 네? 누구야?
누가 왔을까요?